의령에서 시작된 독거노인 공동거주제가 노인 고독사 제로란 성과를 올리면서 전국 사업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곡물 사료에 풀사료를 섞어 비빔밥처럼 먹일 수 있는 사료 혼합 기술이 개발돼 양돈 농가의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경주시가 올해 부과한 자동차 관련 과태료의 3분의 1도 징수하지 못하자 특별징수반을 가동해 징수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피플인사이드 오늘은 피부에 실을 묻는 매선요법으로 질병 치료와 성형에 효과를 거두고 있는 한의사를 만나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일 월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12월의 첫 월요일인 오늘도 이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져서 활동하기엔 좋겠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경북 지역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어 출근길 안전운전하셔야겠습니다. 진달래 기상캐스터입니다.
즐거운 주말이 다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하늘 표정은 좋겠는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3도로 약간 쌀쌀하긴 하지만 낮 기온은 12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큰 일교차에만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은 나흘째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겨울철 날이 포근해질 때는 안개가 자주 낍니다. 오늘 경북 내륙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안갯길은 빗길과 눈길보다 교통사고 치사율이 3배나 높다고 하니까요. 12월의 첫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경남 의령에서 시작된 독거노인 공동거주제가 노인 고독사 제로란 성과를 올리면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농림부도 이 모델을 국정과제로 채택해서 시범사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정윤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홀로 사는 노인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공동 거주 공간입니다. 이들이 한 집에서 숙식을 같이 한 건 벌써 6년째. 각기 홀로 살다가 새 보금자리로 거처를 옮긴 노인들은 친자매처럼 허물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이리 모아가 있으니까 반찬 잘해주세요. 대안 굶제 얼마나 좋노.
공동생활은 냉난방비 같은 공공요금도 아낄 수 있고 노인들의 외로움도 덜 수 있어서 그야말로 일석이조입니다.
걱정 안 하지.
다 안 굽니까?
아이고, 전화 오모, 마음은 논다 안 산나 좋다고.
지난 2007년 경남 의령에서 시작된 독거노인 공동거주제는 이제 경남은 물론 전국 50개 시군 360곳으로 확대됐습니다. 경북에서도 예천과 의성, 청도 11곳에서 독거노인 공동거주제를 도입했습니다. 농림부도 이 모델을 국정과제로 채택했습니다. 내년에 전국 30곳에서 고령자 공동시설 시범사업을 진행하기로 하고 공모에 들어갔습니다. 농림부는 공동시설 한 곳당 1억 2천만 원을 지원해서 혼자 사는 노인들이 모여 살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홀로 사는 노인은 경북에만 11만 5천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고령자 공동시설은 대표적인 노인 문제, 외로움과 고독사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윤호입니다.
구세군 자선냄비 모금 활동이 시작됩니다. 구세군 대구 경북지방 본역은 오늘 오전 11시 동성로 대구백화점 앞 무대에서 시종식을 갖고 오는 24일까지 대구 시내 주요 백화점 앞 등 대구와 경북 지역 40곳에서 모금 활동을 시작합니다. 올해 목표 모금액은 2억 2천만 원으로 모금된 성금은 어린이와 노인복지시설, 저소득, 한부모, 독거노인 등에게 지원될 예정이며 지난해에도 목표 금액 2억 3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지난달 대구 지역 건설 수주액은 지난해보다 많이 늘어난 반면 경북의 건설 수주액은 지난해보다 줄었습니다. 동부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의 건설업체가 수주한 국내 건설 공사액은 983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23%가 늘었습니다. 학교와 병원 등 공공부문 수주액은 다소 줄었지만 주택과 사무실 같은 민간 부문의 수주액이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달 경북 지역 건설 수주액은 5,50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9.6%가 줄었습니다.
풀로 만든 비빔밥을 먹는 돼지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곡물 사료에 풀 사료를 섞어 비빔밥처럼 먹일 수 있는 사료 혼합 기술이 국내 최초로 개발돼 양돈 농가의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박재형 기자입니다.
축사에 설치된 모노레일식 자동 공급기를 통해 사료가 쏟아져 내립니다. 수입 곡물 사료와 국내 풀 사료를 섞어 만든 이른바 풀로 만든 비빔밥으로 농촌진흥청이 기존의 배합 사료와 풀 사료를 섞어 만든 양돈용 혼합 사료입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와 청보리, 호밀, 옥수수 등의 풀 사료를 잘라 부드럽게 만든 뒤 곡물 사료와 혼합해서 돼지들이 먹기 좋게 만듭니다. 수입 곡물 사료의 1%만 풀 사료로 대체하더라도 돼지 한 마리당 연간 4,000원 정도의 사료비가 절감되고 전국적으로 연간 약 5만 톤의 곡물 사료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것으로 실험됐습니다. 이 밖에도 돼지 분뇨의 악취를 줄이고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먹이면 100% 다 소화할 수 있고 먹을 수 있어서 좋고요. 앞으로도 이 분뇨를 가지고 다시 풀을 키우고 다시 돼지가 먹고 이렇게 키웠으면 합니다.
농촌진흥청은 앞으로 산업체의 기술을 이전해 실용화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풀사료 외에도 농가에서 생산하는 각종 부산물, 또 식품을 가공하고 남은 그 부산물들을 활용을 해서 돼지의 사료비를 줄이는 연구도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사료비 절감과 생산성 향상, 악취 절감이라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내는 양돈용 혼합사료가 양돈 농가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소비자의 날을 하루 앞두고 지역에서도 기념행사가 열립니다. 대구시는 대구 소비자단체협의회와 함께 오늘 오후 대구백화점 앞 광장에서 제18회 소비자의 날 기념식을 갖고 소비자 권익 증진 분야 유공시민을 표창합니다. 소비자 골든벨 퀴즈 대회와 소비자 삼행시 짓기 행사도 열고 소비자의 권리와 책임을 주제로 한 홍보 캠페인도 벌입니다. 매년 12월 3일 소비자의 날은 소비자의 권리의식을 신장시키고 소비자 보호에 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제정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최근 5년 사이에 가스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 달은 12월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방방재청은 지난 2008년부터 지난해까지 발생한 가스 사고는 739건으로 월별로는 12월에 78건이 발생해 연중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원인은 사용자 취급 부주의가 32.5%로 가장 많았고 가스 종류는 LPG가 72.4%, 장소는 주택과 요식업소가 59%로 가장 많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주시가 올 들어 부과한 자동차 관련 과태료 가운데 3분의 1도 징수하지 못했습니다. 제때 내지 않아도 제재 조치가 미흡했기 때문인데 시가 특별 징수반을 가동해 징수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김병창 기자입니다.
경주시가 올 들어 지난 15일까지 부과한 자동차 관련 과태료는 3만 800여 건에 20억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수납된 과태료는 15,900여 건에 6억 5,700여만 원으로 금액 기준으로 겨우 32.8%, 특히 의무보험 미가입 과태료의 징수율은 12.3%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는 번호판 영치와 재산압류 등 과태료 체납자에 대한 추가적 제재 조치가 있긴 하지만 제대로 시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금과 달리 좀 당연히 내야 된다는 인식이 좀 부족하고 또 급박한 조치가 좀 뒤따르지 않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체납 기간에 비례해서 과태료가 늘긴 하지만 금액이 크지 않아 다수의 운전자들은 차량을 팔거나 폐차를 할 때까지 납부를 미루기도 합니다. 경주시는 더 이상 체납 행위를 방치할 수 없다는 판단에 따라 강력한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자동차 번호판 영치라든지 급여 압류라든지 이런 쪽으로 강력하게 조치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는 이를 위해서 내년 2월까지 30여 명으로 구성된 특별징수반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명창입니다.
아파트 층간소음 민원이 급증하는 가운데 층간소음 저감 기술과 관련한 특허 출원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 특허청은 건축물 층간소음 저감 기술 특허 출원이 지난 2011년 22건, 지난해는 24건에 머물렀지만 올 들어서는 지난 9월까지만 73건으로 벌써 지난해의 3배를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바닥구조 출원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50% 이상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허청은 지난 5년간 특허 출원된 층간소음 저감 기술은 바닥을 띄운 뜬바닥 구조와 여러 겹의 고무를 두어 충격을 흡수하는 다층 완충 구조, 두 구조의 장점을 결합한 복합 구조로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밝혔습니다. 친환경 직불금 수령기간이 끝난 뒤 소득 감소를 이유로 관행농업으로 되돌아가는 친환경 인증 농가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조사 결과 지난해 친환경 직불금이 끝난 뒤 관행농업으로 회귀한 유기농 농가는 전체 대상 농가의 10%, 무농약 농가는 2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친환경 직불금은 무농약 인증의 경우 3년간 헥타르당 밭 100만 원, 논은 40만 원을 지원받고 유기인증은 5년간 밭 120만 원, 논은 60만 원을 지원받고 있어 지원 기간의 연장이 필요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안전행정부와 소방방재청이 소방시설이 설치된 건축물을 대상으로 전수점검에 나섭니다. 중점 단속 대상은 소방시설의 전원 차단이나 잠금, 폐쇄 행위, 고장 상태 방치, 불량용품 사용 행위 등입니다. 이번 점검은 다중이용시설 등 화재 취약 정도를 감안해 3단계로 진행하는데 내년 6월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전행정부와 소방방재청은 건축주의 자율적인 소방시설 관리를 위해 소방관서장이 편지도 보내고 소방안전관리자를 대상으로 직무교육도 할 계획입니다. 청소년 수련시설 또는 그 외 다른 장소로 이동하면서 숙박 야영하는 19살 미만 청소년 활동에 대한 신고가 의무화됐습니다. 여성가족부는 청소년 활동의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이동 숙박형 청소년 활동 신고를 의무화하는 개정 청소년활동진흥법이 시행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동 숙박형 청소년 활동을 주최하려는 사람은 모집 14일 전까지는 관할 시군 구청에 신고해야 하고 신고 수리가 되기 전까지는 모집 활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안전행정부가 도로를 보행자 중심의 공간으로 만들기 위한 내년도 보행환경 개선지구에 이 지역에서는 대구시 달성군이 포함됐습니다. 안전행정부는 달성군 현풍면 부리, 하리 인근 도로는 폭이 좁고 교통안전시설도 부족했지만 앞으로는 전봇대 지중화와 도로폭 확대 등으로 다니기 좋은 길로 재탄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변에 석빙고, 사직단 등과 연계한 역사탐방 거리도 조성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안전행정부는 보행환경 개선지구로 선정한 지역은 내년 상반기 안에 주민설명회와 전문가 자문 등을 거쳐 내년 하반기부터 사업을 본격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가 제6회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에서 3년 연속으로 광역지자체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고 미래창조과학부 산하 한국인터넷소통협회가 주최하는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은 기업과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소셜미디어 기반의 고객 지향적 소통 경영 성과를 평가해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대구시는 SNS 채널인 다채움을 통해 시민과의 친밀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시민기자단과 SNS 홍보단을 활용해 시민이 알고 싶어하는 정보를 찾아낸 뒤 다양한 콘텐츠로 제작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는 양방과 한방이 서로 각자의 영역을 구축하면서 배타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 들어 서로의 장점을 인정해 협진을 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매선요법도 이런 사례 가운데 하나인데요. 매선이라는 것은 실을 피부에 묻는다는 의미인데 최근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질병치료뿐만 아니라 성형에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구의 한 한의사가 매선요법과 관련된 각종 특허를 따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성형외과 의사들에게 시술과 관련된 노하우를 전하고 있고 직접 실을 생산해 수출까지 하고 있습니다. 윤태호의 피플인사이드, 오늘은 매선요법의 전문가로 알려진 홍희탁 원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매선요법 말이죠. 이 역사가 꽤 오래됐다고 들었습니다. 중국이 원조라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대략 책에 보면 1980년대 이 비슷한 류가 발견되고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쓰는 건 방법이 조금 다르고, 하여튼 실을 몸에 삽입하는 거는 같은데 방법이 너무 번잡했죠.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 개량이 돼서 아주 편리하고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결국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께 표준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실이 몸에서 녹아서 없어집니다. 없어지는 동안에 그 실 소재가 산의 작용을 해서 몸에 지속적으로 약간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을 일으키면 그 조직이 재생되는 과정 중에 콜라겐이나 섬유소들이 집적해서 몸 건강상을 좋게 해주는 거죠. 콜라겐이 모이면 피부가 팽팽해집니다. 그런 원리입니다.
매선요법과 관련해서 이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특허인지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을 스프링 형태로 가공을 해서 피부 속에 직선을 펴서 넣으면 이 실이 복원되는 힘으로 스프링처럼 모아지면 처진 피부를 당겨질 수가 있는 그런 것도 있고, 가시 형태를 만든 것은 20년 전에 소련에서 누가 특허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다시 더 개량해서 만든 특허, 그런 종류입니다. 그리고 특허가 있다면 최초로 생긴 물건인데, 그럼 시술법을 어떻게 쓰는지 가르쳐줘야 되고, 자연스럽게 성형외과 선생님이나 다른 과 양의사 선생님과 토론을 할 수 있고, 또 제 기술을 가르쳐 드려야 또 그 실을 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과정 중에 생기는 거지. 일방적으로 가르친다는 것보다 서로 학문 발전에 위해서 기여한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대구시와 첨단의료복합단지 입주를 위한 양해각서까지 체결한 홍 원장은 직접 생산한 실을 중국과 일본, 대만 등지에 수출까지 하고 있습니다. 윤태호의 피플인사이드였습니다.
즐거운 주말이 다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하늘 표정은 좋겠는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3도로 약간 쌀쌀하긴 하지만 한낮에는 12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큰 일교차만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오늘로 나흘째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계속해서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이 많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청도는 현재 영하 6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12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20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김천과 구미의 아침 기온도 영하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10도 이상까지 올라서 포근하겠습니다. 오늘도 경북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거의 영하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봉화와 의성은 영하 7도로 매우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동해안 지역은 아침 기온이 대부분 영상권입니다. 울진의 경우 한낮에는 13도까지 오르면서 다른 지역에 비해 낮 기온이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요일까지는 영상권을 유지하겠습니다. 토요일부터는 다시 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